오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 브루스 윌리스가 주연으로 출연한 아마겟돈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를 잠시 소개하면 미 항공우주국 이 나사는 거대한 소행성이 지구를 향해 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뭐가 지구로 지금 향하여 오고 있다고요? 소행성, 네, 듣고 있군요. 네네네. 사진 한 장을 볼까요? 네네. 네, 저겁니다. 바로 지구를 향해서 소행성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약 소행성이 순환 궤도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지구와 충돌한다면 그 충격파로 인해서 전 인류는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이 전 인류에 닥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전문가와 함께 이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데, 그러다 한 가지 방안을 찾게 됩니다. 바로 소행성의 핵폭탄을 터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화임에도 이 문제는 전혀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핵폭탄이 터져야 할 장소는 행성의 겉면이 아니라 이 땅속 깊숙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나사는 이 석유 시추 전문가인 이 주인공 해리 스탬퍼를 급히 섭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리는 동료들과 함께 이 짧은 훈련 기간을 마치고 우주로 날아갑니다. 그렇게 소행성에 도착한 이들은 바닥을 뚫기 시작하는데, 평생 땅을 뚫어온 그들이었지만 우주에서 땅을 판다는 것은 무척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목표한 지점까지 구멍을 뚫었고 핵폭탄을 안전하게 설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원래의 계획은 우주선이 소행성을 어느 정도 빠져나간 뒤에 이 폭탄을 자동으로 폭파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이 자동 폭발 장치가 고장나 누군가 이 소행성에 혼자 남아 수동으로 폭발 버튼을 눌러야만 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우리 친구들 중에서 소행성에 혼자 남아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 핵폭탄 버튼을 눌러줄 수 있는 친구가 여기에 있을까요? 어머님들, 우리 친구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laughs> 네, 엄마하고 얘기를 하고 해야 돼요. 알겠죠? 네, 목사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두렵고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소행성에 혼자 남아서 지구를 위하는 일이라고 하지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요, 영화에서는 주인공 해리가 자신이 남겠다고 그렇게 자원했습니다. 그렇게 동료들이 탄 우주선이 떠나고 홀로 남게 된 해리는 자신의 딸 그레이스와의 행복했던 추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주인공 해리는 어떤 마음이었기에 자신이 남겠다고 했던 것일까요? 혹 어떠한 영웅이 되고 싶어서 자신이 남겠다고 했던 것일까? 아니면 동료들을 생각하니 도저히 믿고 맡길 수가 없어서 자신이 하겠다고 한 것인가? 여러분, 해리가 남게 된 그 이유는 지구에 남아있는 자신의 딸 그레이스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이 소행성을 폭발시키지 못하면 자신의 딸 그레이스가 위험에 처하게 되는데, 앞으로 딸이 살아갈 지구와 그녀의 삶을 위해서라도 아버지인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딸을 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으로 얼룩진 우리와 세상을 보시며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라만 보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셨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까? 영화의 주인공 해리와 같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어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망에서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이 나뿐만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왜 예수님을 온 세상의 구원자로 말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재밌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요한은 오늘 본문 6절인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빼놓고 이사야 선지자의 앞부분 말씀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육체가 하나님을 본다는 말씀을 빼놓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누가만이 이 이사야 선지자 말씀 뒷부분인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게 된다는 말씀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누가 혼자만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일까? 여러분, 누가는요, 우리가 1년 동안 살펴보았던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과 함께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함께 다녀온 사람이 바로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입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 여러 지역을 다녔는데 대표적으로 아시아, 마게도냐, 그리고 지중해 바다를 건너 다녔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마태, 마가, 요한이 생각하는 구원의 범위와 이 누가가 생각하는 구원의 범위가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보고 느낀 것이 이 누가와 다른 제자들에서 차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마태, 마가, 요한은 갈릴리를 놓고 엄청 큰 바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요한은 이 갈릴리 호수를 보고 와, 엄청 크다라고 그렇게 바다라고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만은 갈릴리 바다를 놓고 바다라고 하지 않고 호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는 갈릴리 호수보다 훨씬 더 넓은 지중해 바다를 보았기 때문에 갈릴리 호수는 그저 작은 호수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누가의 시선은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온 인류를 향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자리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이 잔치는 우리만의 잔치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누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또한 그는 사도행전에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우리 친구들 어디에 부어줬다고요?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가장 먼저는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의 오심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상당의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구원은 나만을 위한, 또 우리 교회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구원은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무대는 우리만의 감사와 찬양으로 끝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쁨, 이 기쁨의 소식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 직장, 학교 그 어디서든지 기쁨의 소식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전해 듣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